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아, 렛츠 게이.
아유. 너무 게이했잖아.
아, 아이씨.
아 일단 한 발 쏴.
아, 나도 싸.
아 너무 아파. 아 잠깐만, 너무 똥블럭만 골고루 쌌는데? 아 따가.
아, 일단 조금씩 찔끔찔끔 싸.
아 따가. 아! 야 이거 너무 찔끔찔끔이잖아. 아 아이.
어휴, 어휴,
정말 미안해.
아유, 얼마나 분사한 거야.
어 미안해.
아,
나도 먹. 오오오 야야야. 야 이건 아니다.
아, 미안해. 나도 살아야지.
그만 살아.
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.
얼마나 사는 거야. 아 이거 에반데.
아!
오오오오 야야야야야! 야야야야야! 야야야!
아!
야야! 오!
<laughs>
야!
미안해.
아니
내가 흥분했어.
아 이거 똥을 너무 쌌잖아. 아 똥을 분사로 싸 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미안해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아유 씨. 그만 좀 싸. 왜 자꾸 게이를 하는 거야.
아, 조졌다.
쌌어?
블럭이 개망했어.
아이고 나도 마찬게이야. 한 발 빼, 두 발 빼.
아, 조말 빼.
어어어어어 어 잠깐만.
<laughs>
아 너무 뿌렸잖아. 아유 찔끔 찔끔.
아유, 그만 찔끔해.
아유 미안해.
아, 얼마나 찔끔하는 거야. 나도 아, 잘못 눌렀다.
오오오오 아 따가, 따가, 따가.
아, 안 돼!
아 흥분. 뭘 안 돼. 아무렇지도 않구만. 아니 전문 똥싸개를 어떻게 이겨. 아 너무 아파. 아니 전문 똥싸개를 어떻게 이겨?
아, 너도 나처럼 잘 싸잖아. 아유, 아유, 아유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 아 졌다. 만졌다 이거.
<laughs> 만졌다는 씨. <laughs>
아 이거 너무 만졌다. 아이고 졌다. 아이고 아이고 갔네. 아이고. 아이고. 아!
아, 잘못 눌렀다.
오 오 오.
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았어. 아 야야야야야 흥분하지 마. 아 아 찔끔씩 찔끔씩.
안 돼. 아!
아 아야! 야야야 야!
오! 오! 안 된다!
아니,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거야?
안 된다!
빨리 죽어!
아! 아! 아니 밑에 똥 쌓인 거 보이냐고.
와, 나 이번 판 실수 3번 했는데 3번 다 어찌어찌 쌌다.
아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지금 똥을 싸야 한다.
야,
내 화면을 봐줘!
야야야, 똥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싼 거냐?
아!
어! 어!
<laughs>
야야야, 너무 쌌잖아. 아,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싸는 건 아니지.
아, 미안해. 내가 좀 많이 참았어.
아이씨, 똥을 얼만큼이나 싼 거야?
어어어어어어!
한 번 더.
아!
어, 안돼. 아이고, 갔다 이거. 씨.
아!
<gasps> 야야야. 아, 찔끔. 아.
야,
찔끔. 아!
아! 아, 뿌아!
아!
<laughs> 씨. 아이, 얼마나 젖산 거야.
쌌어. <laughs> 미안해.
<laughs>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이러면 똥을 못 싸는데? 아이씨.
아,
오오오오! 야야야! 아!
아! 안 돼! 안 돼, 멈춰! 아유, 적당히 싸, 이 미친놈아!
어, 너무 아파. 아, 똥 돌려주기 뭐야 이거.
아!
우와! 이 미친놈이?
아유, 아유, 아유. 아!
아!
아! 아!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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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
<laughs>
어어어어! 야, 야, 야!
<laughs>
야, 얼마나 싼 거야?
어, 정말 미안해.
와, 이건 아니잖아!
<laughs> 아.
미친놈이! 아, 안 돼!
아유, 똥 쌌네. 야, 2연발 똥 싸개를 썼어.
아유, 미친놈.
8줄 분량이야.